비상계엄은 피청구인이 망국적인 국정마비 상황을 사회 교란으로 인한 행정, 사법의 국가기능 붕괴 상태로 판단하여 계엄령을 발동하되 그 목적은 국민에게 거대 야당의 전무후무한 탄핵소추 남발, 입법 폭주, 외교 안보 분야의 횡포, 예산의 무차별 삭감 등 국가 이익에 반하는 폐악 행위를 알려 호소하고 이를 멈추도록 호소하고 경고하고자 하는 것이었고, 그럼으로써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의 붕괴를 막고 국가 기능을 정상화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포고령은 계엄의 형식을 갖추기 위한 것이고 그 집행의 의사가 없었고 상위법과 저촉 소지가 있어서 집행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포고령 집행의 구체적인 의사가 없었으므로 실행할 계획도 없었고 포고령을 집행할 집행기구 구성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포고령 제1호는 계엄의 형식을 갖추기 위하여 김용현 장관이 초안을 잡아 피청구인이 검토 수정한 것인데 김용현 장관이 계엄령 선례를 참고하여 작성하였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고 피청구인이 그에 대하여 검토하면서 야간 통행 금지 조항이 있던 것을 삭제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국회 및 지방의회 활동 금지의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엄법 제9조 제1항은 비상계엄 지역 하에서 계엄사령관은 군사상 필요할 때 체포, 구금, 압수수색, 거주 이전, 언론 출판, 집회 결사 또는 단체 행동에 대해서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고 이 경우 계엄사령관은 조치 내용을 공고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포고령은 이를 아까 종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떤 구체적인 어떤 집행 계획을 세우지는 않은 상태에서 계엄의 형식을 위해서 작성한 것으로 굳이 말씀드리자면 포고령 제1호는 위조항에 따라서 국회의 어떤 불법적인 행동이 있으면 그것을 금지하고자 한 것이지 결코 국회의 해산을 명하거나 또는 국회의 입법활동이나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결의를 위한 의정활동 등 정상적인 국회 활동을 금지하고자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제 국회는 아무런 방해 없이 평화적으로 비상계엄 해제 결의를 하였고 피청구인은 이에 따라서 비상계엄을 해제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반국가적 활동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포고령 제1호에 있는 반국가적 행위의 의미는 국가 안보 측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국익을 해하여 나라의 위기를 초래하는 일체의 행위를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면 거대 야당이 북한이나 중국의 입장에 동조하여 국가의 안보에 위해를 초래하는 외국인의 간첩 행위를 처벌하는 법률 개정을 반대하는 행위, 국가 안전 확보를 위해 하는 각종 법률을 제정하거나 또는 안보를 위한 규정의 폐지 행위, 국가 안보를 저해하는 외교 안보 정책, 국가 안보 예산 삭감을 통해 국방력 약화 기도, 기타 에너지 안보 위협하는 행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예를 들면 야당의 간첩죄 규정 개정 반대로 인해서 국가안보나 국가 핵심 산업기술 유출을 방지하는 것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2024년 6월 중국인 3명이 최소 2년 이상 드론으로 부산에 정박 중인 미국 항공모함 등 군사시설 사진을 500여 장 촬영한 사건, 정보사 블랙요원 명단이 중국에 유출되었으나 유출 상대방이 중국인이어서 처벌하지 못한 사건 등은 그 좋은 예입니다. 나아가 국가산업의 핵심 기술이 중국에 유출되어도 간첩죄로 처벌할 길이 없습니다. 야당은 현재도 간첩죄 규정의 개정에 반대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중국의 간첩들은 한국에서 활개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북한, 러시아, 중국이 밀착하는 가운데 대통령이 국가 안보를 위해 한미일 군사 합동훈련한 것을 전쟁광으로 매대하여 1차 탄핵 소추안에서는 그 사유로 삼기도 했습니다. 현대전은 드론의 등장으로 양상이 바뀌고 있고 피청구인이 우크라이나에 참관단을 보내려 하자 국방장관을 탄핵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는 1만 명 이상의 북한군이 파견되어 있으므로 북한군의 작전 체계, 전투 능력에 대한 정보 수집은 우리나라 국가 안보를 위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 우방국의 현대전에서 교훈을 얻기 위해 참관단 파견을 방해하려는 거대 야당의 저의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거대 야당은 방산물자를 수출할 때 국회의 동의를 받도록 하는 방위사업법 개정안을 당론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방산 수출의 관건인 신속한 대응이 어려워지고 기밀 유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방산 수출이 사실상 중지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 야당이 반대하면 북한, 중국, 러시아가 원치 않는 자유세계에 대한 방산 협력이 불가능해집니다. 우리나라의 국방과 국익에 막대한 손실이 발생합니다. 거대 야당이 2025년 예산 중 일방적으로 삭감한 4조 1천억 원 대부분이 핵심 국정과제를 추진하기 위한 예산입니다. 부족한 초급 장교 인력을 확보하기 위한 예산인 당직비, 수당, 그 인상 비용, 이사비 현실화, ROTC 생활지원금 인상비에 활동비를 다 삭감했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로부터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한 한국형 3축 체계 킬 체인 예산을 대폭 삭감했으며 드론 전쟁 대비 예산을 삭감하여 사업을 중단시켰고 정밀 유도탄 사업도 차질을 빚게 했습니다. 북핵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핵심 방위사업 예산을 이렇게 일방적으로 대폭 삭감한 저희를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대 야당이 대한민국의 생존이 걸린 에너지 안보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난 정권 내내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에너지 안보의 기반을 무너뜨려 놓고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려고 하는 현 정부의 노력을 사사건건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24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사업에서 어렵게 우선 협상자에 선정되었을 때에도 정부의 노력을 지원하여서 우리나라를 위한 산업 수출을 이루기는커녕 덤핑 수준은 가짜뉴스를 내놓고 한미 원자력 협력의 핵심 과제인 차세대 원전기술 SFR의 R&D 계산도 90%나 대폭 삭감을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원전 경쟁력이 떨어지면 우리나라의 산업 경쟁력이 급격히 위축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원전 확대에 열을 올리고 있는 중국이 가장 큰 이익을 보게 됩니다. 거대 야당은 동해가스전 시추 예산, 이른바 대왕고래 사업 예산을 사실상 전액 삭감하여 온 국민이 바라는 산유국의 꿈을 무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가 급격히 재편되면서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이 흔들리고 안전적인 에너지 자원 확보가 국가의 생존에 직결되고 있습니다. 최대 140억 배럴 2270조 원에 달할 수 있는 대왕고래 사업에 성공한다면 우리의 에너지 자립과 에너지 안보를 획기적으로 강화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업 진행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대 야당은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필수 예산도 무차별 삭감했습니다. 검찰, 경찰의 내년 특경비, 특활비, 치안활동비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검찰 587억 원, 경찰 31억 원에 달하는 예산을 아예 0원으로 만듦으로써 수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마약 범죄라든지 또는 치안 범죄 등의 활동이 줄어들면 그것이 과연 누구에게 이익이 되고 누구에게 피해가 되겠습니까? 또 이러한 예산은 금융사기 사건, 성범죄를 비롯한 사회적 약자 대상 범죄, 마약, 조폭 등 민생 침해 사건 수사, 그리고 대공수사에도 쓰이는 예산인데 이것을 다 삭감하는 저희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을 마약과 조폭과 성범죄자들이 활개치게 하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거대 야당은 자신들의 비위를 조사했다는 이유로 감사원 특경비 60억 3,800만 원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이 또한 감사원이 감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비위를 캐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나아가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의 특활비 80억 5천만 원도 전액 삭감했습니다. 민주당 자신이 정부일 때에는 오히려 대통령실의 특활비가 86억 원에, 아니, 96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와 같이 예산을 무분별하게 삭감하는 것은 국가의 정상적인 활동을 방해하고 차질을 빚게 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것은 삼권 분립의 헌정 질서에도 위배되는 것이고 국헌문란행위라고 판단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국회의원의 해외 출장비에 쓰이는 국회의원들의 해외 출장에 쓰이는 국회 특활비, 특경비 예산은 195억 원으로 유지하고 연봉은 1억 6천, 국회의원들의 연봉은 1억 6천만 원으로 오히려 인상을 했습니다. 나아가 거대 예산의 예산 폭거는 민생과 서민들의 민생과 미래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그동안 직접 전국을 돌며 민생 토론회를 열어 현장의 의견을 수렴하고 공직자들이 밤잠을 아껴가며 피부에 와닿는 정책을 개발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거대 야당의 무자비한 핵심 예산 삭감으로 많은 사업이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기초과학연구, 양자 반도체 산업, 바이오 산업 등 미래 성장 동력이 될 산업의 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혁신 성장펀드, 강소기업 육성 예산도 삭감했습니다. 또 긴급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예비비를 무려 2조 4천억 절반이나 삭감을 해서 이 가운데 삭감했고 이 가운데 1조 원은 재해 대비 예책 예산입니다. 매년 폭염, 폭우, 태풍 등 기상이변이 속출하는 상황에서 국민 피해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에 보셨듯이 무안 공항 사고 같은 그런 재해가 생겼을 때, 그런 의도치 않은 예상치 않은 피해자가 생겼을 때 국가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예비비마저 대폭 삭감한 것입니다. 거대 야당은 팬데믹에 대비하는 백신 개발 지원과 관련된 R&D 예산도 대폭 삭감했고 의료개혁의 추진에 반드시 필요한 전공의 지원 사업 예산도 삭감했으며 어려운 청년들을 돕기 위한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예산도 삭감하고 취약계층 아동자산 형성 지원 사업도 삭감했으며 아이 돌봄 수당도 무차별 삭감했습니다. 이러한 악의적인 예산 삭감은 나라를 망국의 위기로 몰아내려는 목적이 뚜렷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거대 야당의 이러한 예산의 무차별 삭감과 폭주는 국가 이익에 반하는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망국적 행위를 알리는 것과 병력 투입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소규모이지만 병력을 국회에 투입한 이유도 거대 야당의 망국적 행태를 국회와 국민들에게 직접 알리고 계엄 선포 방송을 본 국회 관계자들과 시민들이 대거 몰릴 것에 대비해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지 국회를 해산시키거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국회의 만행을 국민들에게 직접 알리기 위해 왜 병력을 동원하여야 하는 구성명 사항으로 추측이 됩니다. 계엄법 3조에는 비상계엄의 선포와 동시에 계엄사령관은 계엄지역의 모든 행정사무와 사법사무를 관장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엄이 선포되면 질서 유지 업무는 계엄사령관이 관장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 계엄 당시에도 많은 시민들이 몰려들 것이 예상되는 국회의 질서를 대비하기 위해 군이 보충적으로 인원을 파견하고 보다 많은 경찰이 그 외곽 경비를 하게 된 것입니다. 법조인 체포 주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구인은 아직 이 법조인 체포에 대한 주장이 서면으로 정확하게 제출되지 않아서 정확한 답변은 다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이 사건 계엄 당시 다수의 법조인을 체포하거나 체포하려 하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은 이 사건 계엄 선포 당시 결코 법조인을 체포 구금하라고 지시한 바가 없고 실제로 체포된 법조인도 전혀 없습니다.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하라든지 우원식 국회의장을 체포하라고 지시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 나아가 더더욱이나 한동훈 여당 대표를 사살하라고 하라는 그런 터무니없는 지시를 한 바도 없는데 그러한 황당한 가짜 뉴스를 가지고 탄핵사추 사유로 주장하는 것은 그 부당성에 대해서는 더 말할 필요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절차 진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피청구인의 입장에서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건 계엄 이전에 거대 야당의 횡포로 인해서 국정이 사실상 마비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도 중요한 것이 민주당의 탄핵 소추의 남발입니다. 민주당이 탄핵 소추를 남발하여 얼마나 탄핵 소추를 남용하는지 여부가 쟁점이 될 것인데 그것을 판단하려면 당연히 먼저 소추된 장관, 감사원장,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사건을 심리해보아야 그 결론이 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리가 그러함에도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건을 무조건 서두른 데 대해서 대리인들은 그 절차의 적법성과 공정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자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피청구인들 대리인은 평소 헌법재판관님에 대해서 무한한 신뢰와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재판에 임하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헌법재판소는 이 나라의 헌법 그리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보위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그와 같은 점을 감안하셔서 아무쪼록 재판연관님들 모두 명철한 지혜를 모아 공정하고 올바른 재판을 하여 주셔서 헌정질서를 더욱더 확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